세계 5대 건강 장수 지역 블루존의 공통점은 아침 공복 식사에 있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건강 수명과 만성질환도 달라집니다. 100세까지 튼튼한 하루를 보내는 식사와 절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지금 건강한동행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넘버원 건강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 섬, 일본의 오기미 마을 등은 평균 수명 100세에 노화로 인한 질병을 겪지 않는다는 세계 5대 장수 마을입니다. 미국 연구진은 블루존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결국 그 비결이 아침 식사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오늘부터 여러분들 가정이 장수마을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침 시간 매우 특별한 채소를 단백질과 함께 먹었다고 하는데요. 이웃나라 장수마을에서는 이미 자주 먹고 있었습니다. 한국 음식과 같이 먹으면 최고의 아침 식사가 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에 딱 한 숟가락만 먹어도 혈관 청소가 된다는 음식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세계 6대 슈퍼곡물로 인정되면서 한국에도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고르면 안 되는데요. 이 마크가 있는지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침 공복에 먹으면 당뇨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는 위험한 음식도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미 드시고 계실지 모르니까요. 고기랑 기름진 음식이 많은 중국 음식 문화에 이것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보다 수명이 훨씬 짧았을 겁니다. 아침 공복에 여러분이 꼭 드시면 좋은 첫 번째는 바로 청경채입니다. 청경채를 드시면 혈압을 낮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청경채를 추천합니다. 사실 우리보다는 중국 음식에서 청경채를 많이 쓰죠. 기름진 음식이 몸에 나쁘다고 하는 이유는 쉽게 말해서 피를 더럽히기 때문인데요. 청경채는 피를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 속 시한폭탄이라 불리는 혈전을 녹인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먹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다만 청경채만 먹기에는 아침 식사로 칼로리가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소화도 잘 되는 건강식품, 두부랑 같이 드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청경채는 짧게 30초만 데쳐도 충분합니다. 빨리 건져서 찬물에 담가서 식힌 다음에 물기를 빼주고요. 두부도 적당한 크기로 자른 다음에 1분만 데쳐주시면 되는데요.
두부는 천으로 싸서 물기를 꽉 짭니다. 거기에 파, 마늘, 소금 정도 기본 양념만 살짝 한 다음에 무쳐 먹으면 외국 장수마을에서도 깜짝 놀랄 건강식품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 정도니까요. 그런데 여기에 딱 한 숟가락만 넣어도 2배, 3배 더 건강해지는 마법 같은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대마종자유인데요. 할리우드 여배우들이 즐겨 먹는다고 해서 조금씩 유명세를 타다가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영어로 hemp seed oil이라고 하는데요. 대마 종자 껍질에는 마약 성분이 있지만 껍질을 버리고 나면 한약재로도 써왔습니다. 지난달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내추럴바이 아보카도 오일에 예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뭘 더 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내추럴바이 대마 종자유도 구독자분들만큼은 깜짝 놀라실 가격에 만나보도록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화면 아래 설명과 댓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가 되신다면 좋겠습니다. 대마종자는 미국 타임지에서 세계 6대 슈퍼 곡물로 불리기도 했죠. 특히 청경채 같은 건강채소 드실 때 넣어 드시면 좋은 이유는 혈액순환, 혈행 개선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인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랑 오메가6가 최적의 황금 비율, 1:3 비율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황금 비율 불포화 지방산, 대마 종자유를 즐겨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착한 지방이 늘어나면 나쁜 지방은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중성지방이나 포화지방이 만든 혈관 기름때를 대마 종자유가 청소해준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대마 종자는 채소에 들어있는 영양성분 흡수율을 올려주기도 합니다. 청경채에 노화랑 암세포를 억제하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아요. 배추보다 10배 정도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물질이기 때문에 청경채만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되고 사실상 그대로 빠져나가는 꼴이 되겠죠. 청경채 두부 무침에 대마종자유 한 숟가락을 넣고 안 넣고의 차이, 생각보다 클 수 있다는 겁니다. 들기름처럼 아무것도 없이 아침 공복에 한 스푼 따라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아침은 하루 중에서 소화 흡수 능력이 제일 좋은 시간대라고 하죠. 아침은 왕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으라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일수록 아침 공복에 드셔야 하는 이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마 종자유는 아침에 드실수록 좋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정말 좋지 않은 음식도 있는데요. 떡입니다. 떡 중에서도 특히 아침 빈속에 드시면 안 좋은 떡이 뭐냐면요, 백설기, 인절미, 무지개떡, 찹쌀떡 이런 겁니다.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죠? 큼지막하게 씹히는 건더기랑 통곡물이 없고 쌀가루, 밀가루, 설탕만 잔뜩 있다는 겁니다. 통곡물을 쓰지 않은 일반적인 떡을 아침으로 즐겨 먹게 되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쌀가루와 설탕으로 만든 백설기만 보더라도 혈당 지수가 무려 80.7에 달합니다. 간식으로 조금만 먹는 게 아니라 끼니 대신 먹는다면 혈당 부하지수 또한 크게 높아지겠죠. 쉽게 분해되는 단당류가 많은 음식을 먹는 건 여름에 시간당 100ml씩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뭔가 손을 쓸 겨를도 없이 비상사태가 생기는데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는데요. 물론 떡을 아예 먹으면 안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낮에 간식으로 두세 개 드시는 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침 공복에 아침 식사 대신 드시는 건 정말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떡은 세계 5대 장수마을 아침 식사와 완전 반대입니다. 채소나 과일을 먹어야 얻을 수 있는 비타민과 무기질 성분이 매우 적고 단백질 또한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결국 잔병치레 없이 100년 넘게 산다는 세계 5대 장수마을 비결은 아침 공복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뇌세포를 비롯해서 온몸 구석구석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신속하게 노폐물을 수거하는 혈액순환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먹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 대마 종자유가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번에 저희가 소개드리는 제품은 100% 독일산 유기농 대마 종자만을 원료로 해서 화학 성분을 첨가하지 않은 콜드 프레스 공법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이게 특이한 게요, 냉동실에 보관이 됩니다. 온도가 떨어지면 살짝 탁해졌다가 밖에 꺼내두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오거든요. 오래 두고 신선하게 먹기도 좋다는 거죠. 우리 혈관을 100년 동안 잘 쓸 수 있도록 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설명과 댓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아침 식사로 병 없이 100년을 산다는 세계 5대 장수마을의 비법, 그리고 잘못된 아침 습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맞이하시는 모든 날들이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